기도의 질이 중요할까요? 기도의 양이 중요할까요? 자, 기도의 질이라고 하면 이제 기도를 짧게 해도 굉장히 올바르게 잘하면 기도의 질이 좋다라고 할 수도 있을 테고요. 기도의 양이라고 하면 뭔가 제대로 이렇게 잘 표현하지 못하고 하지 못하더라도 오래오래 이렇게 많이 하는 걸 이야기합니다. 자, 기도의 질이 중요할 것 같다는 사람 한번 손 한번 들어볼까요? 기도의 질이 중요할 것 같아요. 기도의 양이 중요할 것 같아요. 왜 두 번 다 드시나요? 둘 다 중요한 것 같으세요? 아무것도 안 드시는 분은 뭐예요? 자, 다시 기도의 질이 중요할 것 같아요. 기도의 양이 중요할 것 같아요. 아무것도 안 드시는 분은 기도가 중요하지 않은 건가요? <laughs> 네, 이 논쟁이 신학교 교수님들 사이에서 있었다고 합니다. 어떤 교수님들은 양이 중요하다고 하고 어떤 교수님들은 질이 중요하다고 했어요. 그런데 양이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교수님께서 어떤 근거로 양이 더 중요한지에 대해서 오늘 본문 구절을 인용하셨습니다. 에베소서 6장 18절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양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교수님은 더 질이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교수님들에게 이렇게 말하셨어요. 아니, 어떻게 신학교 교수가 되어가지고 질이 더 중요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질이 더 중요하다라고 말하려면 최소한 기도를 많이 해보고 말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이렇게 이야기를 했대요. 근데 이 논쟁보다 더 중요한 거는 먼저 해야 할 질문은 과연 기도가 중요한가요? 기도가 과연 중요한가요? 기도가 중요하지 않으면 이 논쟁 자체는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과연 기도가 중요한가요? 여러분 생각이 어떠세요? 기도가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세요? 왜 우리는 기도를 해야 하죠? 왜 우리는 기도를 해야 하죠? 오늘 본문에서 시키니까? 이렇게 기도하라, 구하라 라고 시키니까? 아니면 하라고 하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하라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하는 건가요? 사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건 우리가 교회를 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만큼 어쩌면 그보다 더 중요합니다. 매주 주일에 빠짐없이 예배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만큼이나 매일매일 하나님께 우리의 삶과 고민을 나누고 그런 시간은 꼭 필요한 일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교회에 와서 무엇을 하죠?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리는 예배의 순서 가운데 가장 중요한 순서가 뭐인 것 같아요? 자, 예배의 순서가 뭐가 있죠? 자, 이제 찬양하고 뭐 대표 기도도 하고 뭐가 있죠? 뭐 교독문도 읽고 말씀 봉독하고 뭐 찬양대 찬양 듣고 그리고 뭐 또 설교 듣고 봉헌하고 기도하고 주기도문하고 뭐가 제일 중요하죠?
네? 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자, 제일 많은 비중이 있는 시간이 뭐예요? 네, 설교 듣는 시간입니다. 설교 듣는 시간이 예배 순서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시간이에요. 물론 다 중요하지만 우리 교회의 전통에서는 설교를 듣는 시간이 제일 중요해요. 그럼 천주교에서는 어떨까요? 천주교에서는 무엇이 가장 중요한 시간일까요? 천주교도 마찬가지로 설교의 시간일까요? 예? 자, 천주교에서는 매주 하는 게 있습니다. 우리랑 다르게 매주 하는 게 있어요. 성찬을 매주 합니다. 천주교에서는 성찬식이 제일 중요해요. 성례. 올바르게 성례 의식을 하는가, 의식을 하는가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천주교에서는 사실 우리 한국에서 설교를 할 때 영어로 설교를 하든 뭐 라틴어로 설교를 하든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한국어로 설교하지 않아도 돼요. 말씀 봉독을 할 때도 굳이 한국어로 봉독을 하지 않고 영어 성경이나 라틴어 성경으로 읽어도 상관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설교가 그렇게 중요하지만 설교보다 더 중요한 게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교회에서 설교를 중요하게 여기는데 왜 설교가 중요할까요? 지금 방금 계속 기도 얘기하다가 갑자기 설교 얘기로 넘어왔어요. 왜 설교가 중요할까요? 왜 설교가 중요할까요? 천주교에서는 아닌데 우리는 왜 설교가 중요할까요? 왜냐하면은 수천 년 전에 우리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이 순간에, 지금 이 시간에 우리에게 직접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다라고 여기는 거예요. 뭐 성례를 통해서 은혜를 주신다라는 게 아니라 말씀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설교의 가장 중요한 목적이 뭐죠? 지금 왜 설교를 매주 이렇게 하죠? 자, 성경 말씀을 아는 게 중요한 걸까요? 성경에 대한 지식이 늘어가는 게 중요할까요? 우리가 설교 말씀을 들으면서 어떤 인간적인 감동을 받고 막 눈물을 흘리고, 아, 오늘 설교 좋았어. 아, 오늘 설교가 참 은혜가 되었다. 이렇게 감정적인 표현, 이런 카타르시스를 느끼는 게 중요할까요? 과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야 돼요? 지금 말한 게 다 중요할까요? 여러분 반응을 해주세요. 네, 이해는 하고 계시죠? 어떤 말을 하고 있는지는 알죠? 네. 설교 시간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이라 그랬어요. 듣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뭐 지금 얘기했던 뭐 오늘 설교 좋았다, 눈물 흘린다, 뭐 이런 거는 부차적인 거예요. 이거는 뭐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에요. 있으면 좋죠. 있으면 좋아요. 그런데 일단은 듣는 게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이 전도사님과 목사님을 통해서 어떤 말씀을 주시는지 그 말씀을 듣는 겁니다. 그리고 그러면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면 그 다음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설교를 잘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었으면 그 다음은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제 하나님을 우리가 보통 비유하는 것을 우리 아버지와 비유를 합니다. 이제 한 일주일에 한 번씩 아버지를 만나러 왔다라고 생각하고 집에 들어간다라고 생각하고 아버지와의 대화를 했어요. 자, 아버지께서 일주일에 한 번씩 훈화 말씀을 주셨습니다. 아, 근데 너무 좋아요. 엄마 아빠랑 대화를 하면서 뭔가 감동을 받고 눈물을 흘리고, 아, 오늘 엄마 아빠 말씀 너무 좋았어. 예. 주일 이제 저녁 때 학교 마치고 집에 가서 엄마 아빠랑 대화하면서, 아, 오늘 엄마 아빠랑 대화 너무 좋았어. 잘 들었어. 이렇게 하고 끝인가요? 말씀을 들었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자, 거기에 대한 반응을 보여야죠. 아, 아빠가 이렇게 저에게 말씀을 하셨으면, 아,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아, 저는 어떻게 어떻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대화를 하는 겁니다. 그냥 그렇게 헤어지는 게 아니라 대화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계시하시지만 또 인격적인 대화를 하고 싶어 하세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방법이 뭐죠? 네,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대화를 하기 위해 기도를 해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이렇게 설교를 듣고 기도하시나요? 다짐 찬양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라고 할 때 기도 잠깐 하죠. 그리고 그 외에 또 기도하는 시간이 있나요? 사실은 기도하는 게 참 쉽지 않습니다. 지난주에 학교에서 수요 예배를 드렸는데 수요 예배를 드리면서 목사님의 말씀이, 선포해 주시는 목사님의 말씀이 너무나 은혜가 되었어요. 아, 너무 위로가 되고 설교를 들으면서 저도 막 눈물을 흘리면서 설교를 들었습니다. 마음에 감동이 있었어요. 근데 그러면서 제 생각하기를, 이제 설교를 듣는 중입니다. 설교를 듣는 중에 생각하기를, 아, 오늘은 예배를 마치고 기도실에 가가지고 좀 기도를 하고 와야겠다. 기도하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제가 그날 기도를 했을까요? 수요 예배를 마치고? 기도했을 것 같으세요? 안 했을 것 같으세요? 네, 했을 것 같으면 이런 얘기를 안 하죠. 네. 돌아가는 길에 이제 옆에 같이 앉았던 기숙사 룸메이트들이 야식으로 족발을 시켜 먹자는 거예요. 네, 족발을 시켜 먹었을까요? 안 시켜 먹었을까요? 네, 그럼 저는 어떻게 했을까요? 네, 족발을 먹었어요. 기숙사 룸메이트와의 공동체의 화목함을 위해서 저는 저의 그런 기도하고 싶다라는 욕구를 내려놓고 기숙사 룸메이트를 선택했습니다. 야식을 먹었어요. 하지만 수요 예배 때 기도해야 하겠다라는 기도 제목들은 그 다음날 새벽 예배 때 가서 기도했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기도하는 게 참 어렵습니다. 우리가 기도의 자리로 가는데 방해하는 세력들, 예, 저의 악한 룸메이트들이 있고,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로 가는 걸 방해하는 상황들이 이 세상의 풍파를 살다 보면 자꾸 다가와요.
그렇기 때문에 기도의 자리로 가는 게 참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해야 합니다. 에베소서 6장 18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오늘 본문의 앞뒤에는 말씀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6장 17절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고 했습니다. 19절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일단 기본은 하나님의 말씀인 거고, 그리고 주시는 말씀을 토대로 우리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기도를 잘 하지 못하는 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할 수 있는 이야기예요. 성경 보는 것과 기도하는 것 두 가지 중에 하나를 택해야 한다면 저는 성경 보는 게 더 쉽고 편합니다. 기도하는 게 참 쉽지 않아요, 저는. 벽 보고 기도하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 사실 느낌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리고 만약에 운동하는 것과 성경 보는 것, 기도하는 거라고 하면은 운동하는 거는 최하위인 거고, 기도하는 게 운동하는 것보다 어려워요. 운동하는 게 차라리 쉽겠다라는 생각이. 운동하는 것도 참 힘든데 기도하는 것도 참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말씀을 보고 묵상을 하다 보면은 제가 기도하기를 바라는 기도의 자리로 부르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게 됩니다. 이게 반복되는 겁니다. 기도하면 말씀 보고 싶고, 말씀 보면 기도하고 싶고, 이게 반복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기도가 잘 안 되더라도 기도해야 해요. 오늘 본문에서처럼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근데 성령 안에서 기도를 못하겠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자, 한번 위에 다시 18절 한번 띄워볼까요? 네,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내 성령 안에서 기도를 못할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이를 위하여, 이것을 위하여, 성령 안에서 기도할 것을 위하여 깨어 구하라. 성령 안에서 기도할 것을 기도하기 위해서 기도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성령 안에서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기도하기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예배 시간에 어떤 지식을 얻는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 그 말씀에 반응해야겠다라고 생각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가는 마음을 쌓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대화를 하고 싶어 하세요. 하나님께서 찌르는 그 마음에 우리가 반응해야 하고, 우리가 큐티하는 시간에 성경 말씀을 보고 그냥 말씀을 보는 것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 대화로 나아가는 우리 고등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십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게 해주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과 대화하는 즐거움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도와주소서. 기도의 마음을 더하시고 말씀의 능력 위에 하나님을 묵상하는 우리 고등부 되게 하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묵상하려는 큐티의 시간을 붙잡게 하시고 하나님께로 나아가고자 하는 갈망을 우리에게 더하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줄 믿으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